SV 오토바이오그래피 SVR 등 최상위 차종 동시 출격, V8 슈퍼차저, V8 터보 디젤, V6 터보 디젤 등 선봬 레인지로버 1억 8,750만원, 레인지로버 스포츠 1억 3,330만원부터 재규어 랜드로버 코리아가 5일 서울 한남 전시장에서 뉴 레인지로버와 뉴 레인지로버 스포츠를 출시했다. 랜드로버에 따르면 신형 레인지로버는 공기역학 성능을 고려, 유려한 디자인을 갖췄다. 브랜드를 상징하는 클램셀 보닛과 플로팅 루프 등은 전통적인 실루엣에 날렵한 곡선을 가미하는 등 현대적으로 재해석했다. 사이드 에어벤트 그래픽은 생동감을 부여한다. 실내는 새로운 시트 프레임에 뒷좌석 독립 시트를 적용하고 세미 아날린 가죽을 씌웠다. 센터 콘솔과 커버 박스, 도어 수납함 등 공간 활용성도 개선했다. 전동식 헤드레스트와 핫스톤 마사지 기능을 추가했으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인컨트롤 터치 프로 듀오를 레인지로버 최초로 적용했다. 리어 센터 콘솔엔 제니스 아날로그 시계를 배치했다. 파워트레인은 V8 터보 디젤과 V8 슈퍼차저 가솔린 등 2종이다. V8 4리터 디젤 엔진은 최고 339마력, 최대 75kg의 성능을 발휘한다. V8 5 0리터 슈퍼차저 가솔린은 최고 525마력, 최대 63.8kg의 힘을 낸다. 최상위 SV 오토바이오그래피의 V8 엔진은 튜닝을 거쳐 최고 565마력, 최대 71. 4kg로 성능을 뿜어낸다. 변속기는 ZF 8단 자동이다. 토크 컨버터 lockup 조기 선택, 자동 변속기 아이들 컨트롤, 유압식 액추에이터 등으로 효율성을 개선했다. 굴림 방식은 4WD 다연료 효율은 V8 디젤이 복합 리터당 80km 50SC 오토바이오그래피와 5 0SC SV 오토바이오그래피는 인증을 진행 중이다. 전자동 지형 반응 시스템 기능 다이내믹, 에코, 컴포트, 잔디밭 자갈길 눈길, 진흙 미교철, 모래, 암반좌석 주행 등을 지원한다.
주행 상황에 따라 서스펜션 높이, 엔진 반응, traction control 개입 등을 조정할 수 있다. Dynamic Response 기능은 on-road 성능 강화에 기여한다. 차체가 기울어지는 현상을 최소화해 조향성과 승차감을 높인다. 편의 안전 품목으로는 12인치 대화형 운전자 디스플레이, 10인치 full color head-up display, 앞차와의 상대속도 및 차간 거리를 유지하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경고, 사각지대 모니터링, 탑승객 하차 모니터링, 360도 주차 보조 기능, 2개의 10인치 터치스크린으로 구성한 인컨트롤 터치 프로 듀오 시스템, 긴급 출동 기능을 포함한 인컨트롤 프로텍트, 스마트폰으로 연료 전량이나 주행 가능 거리 등을 확인할 수 있는 리모트 앱, 브랜드 전용 팀 앱과 지니 뮤직 서비스 등을 탑재했다. 뉴 레인지로버의 판매 가격은 SD V8 보그 S 1억 8,750만원, SD V8 오토바이오그래피 2억 440만원, 5 0SC 보그 S 2억 560만원, 50SC 오토바이오그래피 2억 2,260만원, 50SC 다이내믹 2억 6,810만원이다. 뉴 레인지로버 스포츠는 랜드로버 브랜드 전 라인업 중 가장 날렵한 차다. V6 3 터보 디젤 엔진은 최고 306마력, 최대 71. 4kgm를 낸다. V6 3 슈퍼차저 가솔린 엔진은 최고 340마력, 최대 45kgm를 발휘한다. 고성능 SVR은 V8 5 슈퍼차저 가솔린 엔진을 얹어 최고 575마력, 최대 72 4km, 100km/h 도달시간 4. 5초의 성능을 자랑한다. 변속기는 자동 8단이다. 레인지로버 라인업 중 유일하게 스틱형 노브를 채택했다. Paddle shift와 함께 운전의 즐거움을 배가한다. 구동 방식은 4WD다. 연료 효율은 V6 디젤이 복합 리터당 10. 7km, V6 슈퍼차저 가솔린이 복합 리터당 7, 4km다. V8 슈퍼차저 가솔린은 인증을 진행 중이다.
외관은 대담하고 역동적인 성격을 표현했다. 간결하고 매끄러운 지붕선과 기울어진 윈드실드, 낮은 차체 등은 유려한 모습과 함께 주행 성능을 고려한 선택이다. 편의 완전 품목으로는 다양한 수납 공간을 담은 드림 피니셔, LED 무드라이트, 제스처 and 오토 블라인드 기능을 추가한 파노라마 루프, 5가지 모드를 지원하는 지형 반응 시스템, 내리막 주행지역, 차선 유지 어시스트와 후방 교통감지 등을 포함한 사각지대 어시스트와 사각지대 모니터링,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탑승객 하차 모니터링, full color head-up display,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제어하는 인컨트롤 터치 프로 듀오 등을 적용했다. 뉴 레인지로버 스포츠의 판매 가격은 SDV6HSE 1억 3,330만원, SD V6HSE 다이내믹 1억 4,220만원, SD V6AB 다이내믹 1억 5,530만원, 3. 0 SC HSE 다이내믹 1억 4,530만원, 5 0 SC SVR 1억 9,030만원이다. 와름 기자 워 오토타임즈. 코KR 인피니티 코리아, 가장 인피니티다운 차뉴 Q60 출시 3월 수입차 26,402대 신규 등록. 사상 최대 포드 F150, 연간 1000대 시장 표면 수익, 하이빔, 기아차 K9 제품 전략은 콤플렉스인가, 영상, 포드코리아, 섬세한 변화 거친 머스탱 출시.